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안녕하세요, 에이미예요. 주말인데 엄마 아빠랑 경주에 있는 삼촌네 집 왔어요. 아, 재미없어. 할 게 없네. 아, 오빠한테 가봐야겠다. 오빠, 뭐해?
게임해.
아, 포켓몬 잡네.
어. 아, 원래 친구랑 만나서 게임 퀘스트 깨기로 했는데, 아, 엄마는 삼촌네 오자고 해갖고 재미없어요. 이거는 좀 재밌네. <laughs>
아, 와, 데이지 놀이공원 것 같다. 가족들이랑 완전 부러워. 아, 나도 셀카나 찍고 놀아야겠다. 아, 배경이 구리네.
야! 정신 차려! 여기 구리 아니야. 경주야.
아, 재미없어. 엄마, 우리 언제 가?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출발할 거야. 헐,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뭐하고 기다려.
밖에 나가봐라. 나가서 한복도 빌려 입고 사진도 찍고 유적지 가면 도장 찍어주는 거 있는데 그거 다 찍으면 선물도 준다.
어디 가갖고 도장을 찍으면 선물을 준다고요?
그래.
우와! 완전 게임 퀘스트야! 우와, 재밌겠다!
우와, 한복 입고 사진 찍어서 올리면 좋아요 많이 눌리겠다. 우리 오빠 나가서 놀자, 나가서 놀자, 빨리. 그래, 저녁에 출발하기 전까지 놀다 와. 엄마 귀찮게 하지 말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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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자, 놓쳤다.
뭐해?
또 잠깐만, 잠깐만. 자, 잡았다, 이빨 몬스터!
아, 뭐래?
좋아, 이빨 몬스터! 나와 함께 도장 찍기 모험을 떠나보자! 그렇게 용사와 이빨 괴물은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 하, 에이미 힘들다, 맞지?
벌써 힘들다고?
어, 야, 자전거다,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어, 자전거! 에이미, 일 인용 자전거 한 개 빌리는 거보다 이 인용 자전거 한 개 빌리는 게 더 싸대.
어, 얼마래 오빠? 어, 커플 자전거? 오빠 나 그거 타고 싶었는데 나랑 그거 타자.
안 돼!
아, 왜?
나 여자친구 생기면 타려고 아껴두고 있었단 말이야.
평생 못 타겠는데?
그렇지? <laughs> 지금 타자. <laughs> 오!
완전 재밌겠다, 맞지?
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저희 이거 빌려주세요.
두 분 커플이시죠?
말씀이 좀 심하시네요.
저희 남매거든요.
어쩐지 닮았더라. 커플이면 할인되는데.
커플입니다.
가자, 오빠.
아, 어, 그래, 가자. <laughs> 오, 재밌어, 재밌어. 재밌다.
잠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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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수상해. 오빠 발 안 굴리지?
무슨 소리야? 엄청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어, 왜 힘들지? 앞자리라서 그런가? 바꿔! 오빠가 앞에 앉아.
알았어. 야, 출발한다.
아,
야, 뭐야, 가벼운데? 잘 만드는구만. 뭐가 안 된다고.
나 안 태웠잖아!
<laughs> 첨성대로 뛰어와, 알아서. 첨성대다! 와! 지렸다!
스탬프 투어.
와, 여기다 도장 받으면 되는 거야?
어어.
봐봐. 오! 포켓몬 도감 같아.
우리 첨성대 왔으니까 여기다 도장 꼭!
첨성대 도장 쾅쾅! 퀘스트 완료! 용사와 이빨 몬스터는 첫 번째 퀘스트를 완료했다. 첨성대, 첨성대, 첨성대. 와, 진짜 멋있다. 오.
맞지? 오빠 첨성대가 뭐 하는 데게?
너가 잘 알잖아. 설명해봐.
오빠 모르지? 모르지?
알아, 아는데 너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
첨성대는 옛날에 조상님들, 선조님들이 별이랑 해랑 달 이런 거 보던 데야.
옛날에 별을 관측하는 곳을 만들었다고?
신라 시대 때 만든 거야.
신라 시대 때?
그래.
신라. 야, 그러면 신라면도 신라 시대에 만들어진 거야? 같이 가!
오빠, 오빠, 우리 그 다음은 어디 갈 거야?
다음은 여기서 가까운 데 갈 거야.
어디?
천마총. 오케이, 천마총으로 넘어간다.
오빠, 오빠, 오빠.
네.
저거 봐봐.
뭐?
저거 한복! 평생 소원이었어. 나 이거 한 번만 입어보자.
시간 없다고 지금 도장 찍어야 된다고.
아, 빨리. 이거 입고 사진 찍으면 나 좋아요 많이 눌릴 것 같단 말이야. 빨리.
아, 아. 아, 에이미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오빠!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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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말씀 무거하세요.
오래!
빨리 계산해.
사장님 얼마야?
네, 두 분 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
커플이신가?
아, 네, 커플 할인 되죠?
네.
커플입니다, 네.
커플 할인 없어요.
아, 아 모르는 사이예요?
가세요, 어머니. 예, 들어가세요. 와,
아, 너무 예쁘다. 경주 진짜 최고 맞지?
멋있다.
진짜.
야, 멋있는 거 찍고 있으니까 좀 나와주라. 고마워.
오빠, 오빠 사진 찍자.
아씨.
봐봐. 어, 경주 너무 예쁘게 잘 나온다.
아씨.
아, 아씨? 알아, 나 아씨야.
아씨! 아씨, 아파! 내가 진짜, 아씨!
발 밟아서 아씨라고. <laughs> 난 또 내가 아씨라서 아씨라고 한다. 천마총, 천마총, 천마총 가자. 도장 찍으러.
도장 찍으러 고고.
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오빠, 캡션이야?
이크액. 어?
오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해봐. 이건 뭐야?
발레야, 발레.
벌레?
뭐?
벌레.
천마총이다! 와! 지렸다! 야, 도장 어딨어? 도장, 도장, 도장 찍는 거 어딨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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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디지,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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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장 쾅쾅!
도장 쾅쾅! 퀘스트 클리어!
두 번째 퀘스트를 클리어했다. 너 천마총이 뭐 하는 데인 줄 알아?
오빠도 알아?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
아, 몰라서 물어본 거야?
어, <laughs> 들어가서 알아보자.
<laughs> 아, 그래.
와, 천장도 엄청 높아. 멋있다. 와. 뭐야? 뭐 있어?
진짜 신기하다, 오빠, 맞지?
진짜 신기하다.
아니, 말고 옛날에 이렇게 선조 조상님들이 쓰시던 게 이렇게 보관이 잘 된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어.
맞지?
옛날에 진짜 쓰시던 물건 저런 건 컵이야, 컵. 이건 뭐야? 무덤에 있던 분의 장식품인가 봐.
어, 여기 무덤에 주인분이 쓰시던 건가 봐.
어, 칼도 있어. 멋있어.
오빠, 뭔가 모르게 되게 경건해지는 것 같아, 맞지?
맞아. 이건 뭐야? 여기서 발견된 거구나.
복원이 된 건가 보다, 이거는.
어, 그, 그런가 봐. 신기하다. 이게 신라시대 때 있었다는 게 맞지?
응.
나중에 이천 년 뒤에 에이미도 같은 것도 발견되겠지? 악귀를 내쫓는 그림으로. 이건 뭐야?
말다래.
말단에 뭐예요?
어, 어, 요거, 요거 그림으로 표현해 주셨어. 이게 발 이렇게 두, 놓는데 이거를 이렇게 금으로 만들었다는 거는 무덤 주인분이 엄청 부자였어.
어, 어, 십팔 케이야? 이십사?
깨물어봐야 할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어.
다 금이야, 금.
아, 멋있다. 어떻게 옛날 물건이 이렇게 잘 보관이 되어갖고 진짜 멋있다.
근데 여기 주인은 누구야?
주인이 누군지 몰라. 그러기 때문에 총인 거야. 천마총.
어?
누가 왕비가 묻혀있고 왕이 묻혀있는지 안다 하면은 왕릉.
무령왕릉 이런 것처럼?
그렇지, 릉, 왕릉. 근데 여기 누군지 몰라. 그래서 총. 천마총.
밝혀지지 않은 거야?
그렇지.
와, 신기하다. 오빠, 근데 그런 거 어떻게 다 알아? 짱 똑똑해 보인다.
어, 그렇지 뭐. 그래서 어, 요, 어, 요.
잠깐만. 써놨어?
과연 이 무덤에 묻힌 분은 어떤 분이었을까? 와, 칼 봐, 칼. 멋있다. 아!
왜 그래?
아, 잠깐만.
왜 그래, 왜?
아, 칼을 보니까 아, 내 전생이 떠오르는 것 같아.
어.
보여, 보인다.
뭐가 보여, 뭐가 보여?
내가 칼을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었어. 이렇게.
망난이었어?
뭐래?
잠깐만.
왜, 왜?
장신구와 보석들을 보니까 나도 내 과거가 떠올라.
골룸.
My precious. 오빠, 다음에 또 어디 가?
안압지라고 있는데 여기가 왕이나 귀족들이 연애를 펼치던 곳이래.
안 왔지? 파리? 파리는 내가 빠질 수 없지. Let's party.
역시 똥파리. 출발하자, 똥파리. 가자! 우후! 세 번째 도장.
도장 쾅쾅! 예!
용사와 이빨 몬스터는 세 번째 퀘스트를 완료했다. 안압지 도착! 우!
하하하하. 개똥아, 이렇게 나오니 너무 좋구나.
내 개똥이야?
무례하도다! 아씨한테 감히 반말을 하다니.
죄송합니다, 아저씨.
너는 내 호위무사다, 이 녀석아.
제가 호위무사군요.
어, 호위무사! 나를 지켜다오! 저기 악당들이 나타났다!
아, 어디요? 덤, 덤벼라! 야! 야! 야!
오, 잘한다! 호위무사 잘한다! 잘한다!
야! 호위무사 개똥이 악당을 모두 물리쳤습니다.
내가 악당이야.
와, 멋있다. 여기 밤에 봐도 더 멋있대.
너무 이쁘다, 맞지? 어, 오빠 나 사진 찍어주라. 이쁘게 찍어줘야 돼.
이쁘게 찍어줘?
어.
오케이. 이쁘게 찍을게. 오케이.
오빠 찍었어?
이쁘게 찍었어, 봐봐.
얼굴을 자르면 어떡해.
얼굴 나오면 안 이쁘잖아.
야, 안압지. 경주. 야. <laughs>
오, 세 개나 찍었어. 예! 계속 계속 가자고. 가자, 이빨 몬스터. <laughs>
오빠 경주 좋아?
경주 너무 좋아요.
경주 이행시 경.
경고할게. 계속 그렇게 까불면 주차피카.
주.
경,
경상도 사투리로 입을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주,
지우디.
대일선다. 예! 뭐야 저거 뭐야?
뭐 뭐?
저거 뭐냐고?
뭐야?
저 저거 뭐야? 놀이공원이 있다고. 와! 지렸다. 비상사태야, 비상사태야. 왜 놀이공원 있는 거 말 안 했냐고.
아, 나도 몰랐지.
야, 몇 시간 남았어? 몇 시간 남았어?
얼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남았어.
갈 거야, 안 갈 거야?
바로 출발!
출발, 출발! 야, 경주니까 경주! 에이미, 괜찮아?
어지러워.
포기야!
아니야, 포기 아니야. 오빠, 시간이 얼마 없어. 두 개 더 타야 돼.
오케이, 출발, 출발! 에이미다, 에이미!
야, 이걸 뭔데 옷을 이렇게 입냐?
몰라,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이거 그런 거 알지? 물 떨어지고 약간
아, 그 깨짝 그 물 약간 살짝 젖는 거 그거? 물 약간 살짝 젖는 거 그거?
봤어?
물 미쳤어!
아, 오빠 태웠다, 불태웠어, 맞지?
아, 하얗게 불태웠다.
오빠, 경주 엑스포 하고 있다는데 구경 가자.
야, 도장은?
오빠한테 없어?
몰라, 그냥 놀아, 이씨. 도장 다음에 또 찍어. 아, 또. 잠깐만. 엄마 출발한다고 빨리 오래. 다음에 또 오자고 해서 도장 찍기도 하고 엑스포도 오자.
그래.
아, 아쉽다. 엄마 치킨 시켜놨다는데?
치킨?
와, 지렸다! 치킨이다!
경주 삼촌네 집에 놀러가서 신라시대 유적지도 보고
예쁘고 멋진 한복도 입었다.
놀이공원도 가고
경주 치킨도 먹었다.
다음엔 경주 엑스포도 보고
경주빵도 꼭 먹어봐야겠다. 경주 여행 끝!
끝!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